됐어?
형님.
근데 요거 자국이 일단 붙으면 안 되는 거 원래.
아, 네, 형님.
붙으면 안 돼. 그래서 나는 여기가 상박이거든?
네.
난 여기부터 따. 여기, 여기, 여기가 다 따져야 돼. 스지가. 이거 따지지?
어, 네.
일단 요걸 따. 여기 사이 막이 벌어지거든?
네.
벌어지지?
네, 네.
벌어지지?
음,
벌어지지?
네.
일단 요만큼 벌린 거야. 그럼 여기 따라서 끝까지 내려오면 되거든?
네. 네. 아, 사태가 요렇게. 아,
요렇게 끝까지 따라서 내려와. 요 끝에도 스지고.
네.
근데 요만큼 벌렸어.
네.
그럼 나는 이제 여기서 요 사이를 한 번 더 따.
네.
그럼 나중에 벌리기가 편하거든.
음, 네.
벌어졌어? 그럼 그 다음 요 중간치.
네.
여기 따고 여기 따야 되거든? 이제 우리는 옛날 스펙은 이거 도안이 땄어.
네.
근데 지금 안 따. 여기 끝까지 오는 거야. 벌어지지?
음, 네.
요 끝에. 여기. 따.
네.
이거 마저 벌려.
네.
벌어졌지?
네.
그럼 요 끝에를 한 번 더 따줘.
어, 네.
여기.
네네.
여기 한 번 더 따는 거야.
음,
여기 딴 상태에서 요 뼈가 이 밑으로 들어가 있어.
네.
칼 끝으로 살짝만. 여기 이렇게 딴 거야. 따졌지?
어, 네.
여기도 칼 끝으로 살짝 이렇게 떨어지지?
네.
떨어지지?
네. 오,
떨어지지? 이게 더 깔끔하게 떨어져야 되는데 내가 막을 잘 못 벗겨서 이 정도로 떨어진 거야.
네. 음,
내가 잘 못해서 그래.
그럼 이제 보이지?
진땡이 어디야, 진땡이?
몰라. 여기 또 스지가 걸려있거든?
네.
한번 살짝 따주고, 여기가 스지가 딱 붙어있어.
네.
여기 오늘 집에 와서 치킨 시켜 먹어봐. 닭봉에 고기 붙어있는 데가 있어. 그게 여기야.
음.
뭔가 좀 질기게 붙어있거든? 그게 여기야. 이제 여기서 제가 요렇게 돌아간다?
네.
여기 폼 봐봐. 요 사골 보이지?
아, 네네.
요 사골 보이지?
네.
이거 따라 돌아가는 거야. 그지?
오.
돌아 땄어? 또 돌려? 또 돌렸어?
네.
그럼 여기서 요렇게 올라와야 돼.
네.
그럼 여기 끝까지 따진 거야. 이게 안 보이거든? 이렇게 따진 거야.
아.
이게 더 알뜰하게 따져야 돼. 내가 못한 거야, 이거는. 그럼 여기서 이제 요 끝에 따는 거야, 이제. 다 땄지?
네.
벌어지. 얘 따가지고 벌렸잖아.
네.
얘 따가지고 벌린 거야.
네네.
그럼 여기 코다리가 걸려있다?
네.
이게 꽁지 사태에 붙어있는 거야. 땄어?
네.
그럼 들어. 우와! 떨어져.
네.
이제 이 사고를 밑으로 파고 들어가야 돼. 떨어지지?
어.
그냥 뚝 떨어지지? 그럼 이제 여기가 또 살짝 걸려.
네.
또 떨어지지?
네.
그럼 여기 쓰지? 이거 따줘. 자, 그럼 이제 이걸 떼내야 되잖아.
네.
이거 접으면 요 막 보이지?
네.
예.
네.
얘랑 안 떨어지지?
어.
이게 눌렀는데 안 떨어져.
네.
그럼 여기랑 여기 막이 안 떨어진 거야. 이게 끊어지면은 그냥 고기만 그냥 벌어져.
음. 음.
하고 다 뽑은 거야.
음.
그럼 요 끝에 이제 스지 조금 남은 거 하나 더 빼주고, 이제 이게 내가 칼을 잘 못 넣어가지고 이렇게 칼빵 한 번씩 들어갈 때 있어.
네.
사골 뜰 때.
네.
그럼 사태를 뜰 때 칼빵 들어간 다음에 해주면은 고기가 양쪽으로 지저분한 게 없어지잖아. 여기 꼬리살, 부채살,
네.
여기 홈이 있거든? 만져봐. 볼록 올랐지? 뼈가.
아, 네네네. 아, 네네.
요 사이로 칼집을 넣는 거야.
밑으로요?
이렇게 끝으로 칼 쭉 넣어. 살아났지?
네.
그럼 칼등으로 긁어. 싹 빠지지?
아.
이 안으로?
아, 저거 사이네요.
저 빠진 거 보니까 알겠지?
네.
어? 이거 지금 나? 이거 아까 거야? 이건 내가 못해가지고 지저분하게 빠진 거야.
음.
잘하는 사람들은 이거 깔끔하게 이렇게 넘어가. 그리고 여기 요걸 따야 돼.
이거 봐봐. 빠지지? 요 밑으로 칼 따라 올라가.
음.
요걸 야스리로 제끼는 사람도 있는데 난 그냥 칼로 그냥 따.
네.
바로 떨어지지.
음.
이제 요 사이 뼈 따라서 살짝 와. 맞지?
네.
그럼 얘를 살짝 누르고 칼 여기 대잖아? 벌어진다? 그지?
음.
벌어지지?
네.
그 다음 요 사이로 또 솟아있는 거 맞춰서 긁어. 요것도 내가 잘 못해서 붙은 거야.
음.
여기 표지 붙어있지?
아, 그게 스지였구나.
꾸리살 나왔어?
우리 아버지 나왔더라. 아, 아까 봤어, 아침에. 야, 얼굴
딴 데는 여기서 그냥 그어.
네.
근데 우리는 이게 자벽이 생기거든?
네.
부채 받아 파는 사람들은
문이 안 열려.
자벽이 생기면 짜증나니까 이렇게 파도 우리는.
울지도 않는데 아까 그거 집에서 얼굴 엄청 늙었어. 아유, 힘들어, 집에 가야지. 내 씨발 가운데 8개요. 우리가 8개 들어갔잖아.
여기 자벽이야.
음.
근데 요거를 정리해줘 우리는. 그럼 부채 나왔어? 그다음 마지막 여기 또 스지가 박혀있어. 내가 칼 잘못 놓은 거야? 스지까지. 앞다리까지 나오고 끝. 여기까지. 요거 순서만 일단 외워도 도움 많이 될 거야.